반갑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를 보려고 하는데요. 자, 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결국은 이제 비트코인을 사 모으는 회사인데 최근 비트코인이 크게 밀리면서 동반 하락하고 있죠. 비트코인이 급등세를 보이면서 반등을 매우 강하게 했으나 빠르게 일주일 새에 십 퍼센트 이상 밀렸죠. 그죠? 비트코인이 십 퍼센트 이상 밀리면서 동반 하락세로 전환되고 있는 상황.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한번 붙여봤습니다. 비트코인의 레버리지 펀드다. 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는 그런 성격을 갖고 있는 종목이죠. 즉 결국은 이 비트코인의 흐름에 따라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방향도 결정이 된다. 이 부분 반드시 명심을 하셔야 되겠는데요. 자, 우선 이 비트코인의 흐름을 좀 보면 이 비트코인 자체가 이 에프브이지라고 하죠. 어, 적정 아, 가치 갭이라고 하는데 이 라인을 지금 이탈한 상태예요. 이탈했다가도 다시 한번 반등해주고 이탈했다가 다시 한번 반등해주고. 자, 그러면 이번에는 또 비슷한 패턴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라인에서 다시 한번 살아나면서 이 라인 일단은 일 차 목표가를 백십칠 케이 정도 두고 치고 올라간다라고 보면 되는데, 그럴 경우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역시 이 라인까지는 한 번 정도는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는 일단은 현재 라인에서 지지를 받는다는 전제하에 삼백삼십 달러까지는 치고 올라갈 가능성을 열어두고 진입 타점을 잡아주면 되겠고, 현재 이 라인이 밀린다는 전제는 비트코인 역시 이 라인이 뚫린다고, 뚫린다는 전제가 깔립니다. 즉, 이 비트코인을 제가 설명을 드리면서 비트코인 현재 라인은 백십 케이가 무너지는 게 가장 위험한 단계고, 이 라인이 무너지면 백 케이까지 빠르게 밀릴 가능성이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자, 스트래티지도 마찬가지예요. 이 라인이 무너지게 될 경우에는 빠르게 직전 저점 라인까지 밀릴 가능성을 열어두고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만약 이런 단기 고점에서 물려있는 분들이라고 한다, 분들이 계신다고 한다면 그런 분들은 현재 라인 이탈 여부를 반드시 확인해주고, 현재 라인 이탈이 나올 경우에는 결과적으로는 요 라인까지 밀릴 가능성을 열어두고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일부 아, 물량을 좀 정리를 한 다음 다시 한번 이 라인에서 재진입 혹은 추가 매수하는 투자 전략을 세워줘야만 안정감 있는 매매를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지만 중요한 건 진입 타점 그리고 정리 타점인데요. 현재 라인에서 이 라인을 강하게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게 될 경우에는, 자, 그럼 이 라인에서는 팔아야 되냐? 그렇지가 않겠죠. 조금 더 물량이 더 들어오고 비트코인도 고가를 계속, 아, 유지를 해준다는 전제 하에서는 절반 정도만 정리하고 나머지 물량 더 끌고 가시면 됩니다. 그럴 경우에는 다시 한번 이 차 목표가 삼백칠십 달러 정도까지는 충분히 내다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하지만 결국 중요한 건 어느 타점에서 매수하느냐, 하느냐인데, 일단은 이런 고점 라인에서 물려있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현재 라인에서 일부 추가 매수 한번 하시고 무너질 때 이 라인에서 추가 매수 타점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저는 이 라인에서는 그래도 버텨줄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신규 진입 타점도 충분히 나와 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라인에서부터는 다시 한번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되 밀릴 경우에는 저 이백삼십 내지 이백사십 달러 정도 선에서 분할 매수까지 염두에 두면서 진입 타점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어떤 타점이 정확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이 될 것인가? 그 궁금증을 풀어줄 수 있는 거는 결국은 패턴을 잘 봐야 되고, 아, 흐름, 흐름이죠. 이, 아, 차트의 흐름, 패턴을 지금 잘 봐줘야 되고, 이 패턴은 어디서 온다? 지표에서 온다. 이 지표는 뭐 알에스아이 지표가 될 수도 있고, 엠에이씨디가 될 수도 있고, 피보나치라든가 엘리엇 파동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제가 중요하게 여기는 에프브이지를 적용한 진입 타점, 그리고 지지 라인, 아, 저항 라인을 우리는 파악해 볼 수가 있는데, 이런 것도 우리가 개인 투자자들이 공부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에게 이 황금손 투자 지표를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 지금 이 화면에서 롱타점과 숏타점이 반복적으로 나온 것을 확인을 하셨나요? 자, 이렇게 황금손, 어, 투자 지표는요, 여러분들에게 안정감 있게 매수할 수 있는 진입 타점과 매도 타점을 자동으로 표시를 해줍니다. 시그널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자, 롱이 뜨면 매수하면 되고 숏이 뜨면 매도만 하면 됩니다. 다만 이, 포, 이 지표를 활용하기 위해서는 트레이딩 뷰라고 하는 플랫폼을 이용해야 된다는 점. 자, 무료로 이용 가능하시고요. 전 세계 가장 많은 전문가들이 이용하고 있는 플랫폼이니까 한번 활용을 해보시고, 무료 가입하신 다음에 아이디만 알려주시면 이 황금손 투자 지표를 무료로 이용 가능하십니다. 자, 이 황금손 투자 지표 상당히 높은 확률로 수익을 좀 주고 있죠. 그리고 이때 자, 이렇게 보시면 음, 자, 이때를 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이때 롱타점 잡으신 분들은 이때 숏타점이 나왔는데 사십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갔어요. 자, 그리고 이때 매수 타점 잡히고 매도 타점 잡혔죠. 팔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가져갔습니다. 이때도 마찬가지고 매우 좋은 수익 확률을 좀 보여주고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데, 이 투자 지표를 사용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영상 하단에 보시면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이 전화번호를 활용해서 숫자 이 번이나 뭐 지표라고 이렇게 남겨주시거나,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영상 하단 좌측 하단을 보면 더보기란이 있는데 이걸 누르시면 지표 및 상담 문의란이 나옵니다. 이 부분을 링크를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이해성의 꾸준한 수익 프로젝트 설문란이 나오거든요. 여기에서 이렇게 이 부분 표시하시고 전화번호 남기고 네만 누르신 다음에 제출만 하시면 일 분도 안 되는 시간에, 자, 일 분도 안 되는 시간에 부자 되는 지표와 히든 종목을 모두 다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휴대폰도 마찬가지예요. 영상 하단 보시면 더보기란이 있으니까 더보기란 누르시고 상담 링크 누르시면 자동으로 이 설문지가 나옵니다. 이 설문지에서 요청만 하시면 누구나 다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는 황금손 투자지표. 이 황금손 투자지표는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외에도 테슬라라든가 엔비디아 등 우리가 좋아하는 그런 종목들도 다 적용이 됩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도 이 라인에서 매수 타점, 요 라인에서 매도 타점이 나왔죠. 롱은 매수, 숏은 매도. 이런 식으로 롱 타점과 숏 타점이 반복이 되면서 수익을 좀 줬습니다. 이런 식으로 안정감 있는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 황금손 투자지표 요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이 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말, 아, 좀 눌러주시고 오늘도 수익 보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